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여기서 보니 모든 게 정말 평화롭군요.
나연님 대리예요? 대리예요, 나연, 나연님?
항상 폭력만이 해법이 되어야 할까요?
나연님 대리예요? 뭐 대리 기사예요? 아니면 대리 받으신 분이에요? 에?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아니 시즌 투인가? 시즌 쓰리인가 전적이
오,
절 믿으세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갑자기 그 투파이언이 되셔가지고
아프다.
달했습니다.
대리예요? 아니면은 대리 기사? 아 그니까
어, 우리 할 거나 하자.
강화 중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오, 사, 삼, 이, 일.
님 거야? 오케이 오케이.
공격을 시작.
아이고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공격력 증폭.
어, 어떤 거?
애들 싹 다 오른쪽인데 뭐. 오른쪽 감.
의사가 필요한가요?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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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매트릭스 끝났어. 아이
적을 쫓아주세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스매싱 빠졌다 쟤네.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가자 그냥. 다 갔다.
거점을 공격해요.
윈스턴 반, 윈스턴 반.
자리 잡고 일단. 어, 어디 보자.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아나, 아나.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솔저 반피, 솔저 반피.
힐, 힐, 마크 좀, 힐 마크 좀. 끝났다. 나 매트릭스.
솔저 개피.
안녕하십니까? 제가
솔저 초개피.
나이스, 나이스.
보살펴드리죠.
상대 아나 없다, 상대 아나 없다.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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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제가
아이고야.
아싸.
오케이. 루시우, 루시우 필, 루시우 필, 루시우 필.
공격력 증폭.
아싸, 비트 뺐다.
곧
나이스.
더 들어갈게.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아, 바로 가서 그냥 죽자.
세 개다, 우리.
죽자, 그냥. 가서 죽어, 그냥.
오케이.
치유의 물결 가동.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근데 얘네 이제 공 뺄 거 없잖아.
아유.
제가 돌봐드리죠.
아, 그러네. 그냥 싸우자, 싸우자.
거점을 공격해요.
솔저 어디야, 솔저 어디야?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컷, 윈스턴 컷.
제가 영웅은 죽지 않아.
디바 보는 중, 디바 보는 중. 케어해줄게, 케어해줄게.
빨리 빨리 점령해. 안돼.
나이스. 솔저, 솔저 조심, 솔저 조심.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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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보는 중, 디바 보는 중. 루슈 컷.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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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이고, 안와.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제게 합류하세요.
아이.
안 된다. 왜 궁이라도 모은다.
뺄게, 뺄게. 아유.
의사가 필요한가요?
뭐야, 뭐야, 힘쓰지 마. 왜 그래. 나 죽을라 하는데.
네. 벽폭 빠졌어.
제가 곁에 있어요.
우리 둘 다 데리고 와.
뭉쳐요. 제가
나가, 나가, 나가.
가자 가자.
보살펴드리죠.
가자 가자. 아나 왼쪽 아나 왼쪽. 아나나 솔저.
루슈 거점, 루슈 거점.
공격력을
루시우
반피, 반피.
올려드리죠.
루시우
아이고.
절 믿으세요.
루시우.
치유의 물결, 가동.
나이스. 나 케어 좀.
공급기 충전 중이에요.
윈스턴 윈스턴. 죽어버렸네.
트레, 트레 옆에 빠져.
영웅은
나이스.
네.
종료.
<laughs>
점수 이 대 영. 공수 변경.
음.
어, 졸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워터클레임 어디서 봤더라? 왜 랭커컷 왜 이렇게 안 올라? 아, 사천사백오십이네.
어, 뭐 하루 만에 십 점씩 올라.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제가 여기 있어요.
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에이피. 아,
어디 팀이에요? 에이씨.
뻥이래, 뻥.
어디가 아프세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절 믿으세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시스템 정상. 디바 출격 준비 완.
뭐 저기 중에서 나온다고? 한 군데서도 안 나올 것 같아. 아무 데서도.
엔씨는 어디야?
엔씨, 울프였나?
엔씨.
치료를 시작할게요.
엔씨?
어, 새로 생겼던데.
처음 봤어요.
공격력.
뭐 살면서 봐.
한 건 다 봤는데.
제가 함께합니다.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의사가 필요한가요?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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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아, 둠피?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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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둠피다 둠피.
달했습니다.
어. 이 좀
삼 딜이야 쟤네 삼 딜.
제가 보살펴드리죠.
둠피 맥크리 겐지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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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간다. 튀어 튀어.
뭐야.
둠피 둠피 둠피.
빼 빼 빼.
적을 쫓아주세요.
윈스턴 윈스턴. 뺄게 뺄게 뺄게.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니 안돼. 조심.
저기
둠피 둠피.
겐지 컷. 해줄게. 아,
나, 나 죽어.
한 개다. 그냥 비빌 때까지 비빈다 이거.
다시 싸우겠습니다.
윈스턴 본주. 아이고야.
맥크리 끄네 맥.
치유의 물결, 가동.
후후.
아니다, 맥크리 먼저 물고 그 다음에 아나.
공격력 증폭.
비피스는 어쩔 수가 없다.
새로운 수비 지점.
아니 맥크리 꺼내도 괜찮은데 오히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맥크리 꺼내면 좋아.
어, 야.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 큰일이다. 들어온다. 갈게.
석양 막는다. 계속 막, 막았다 막았다. 저 둠피 봐요.
큰일인데?
둠피만 봐요 저는.
아, 현대의학은 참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와우 개패고.
한 칸.
비빌 때까지 비벼봐. 나 자폭 있어. 나이스 나이스.
제가 돌봐
우리 겐지가 나이스. 와, 두명 잘랐다.
한 칸이야, 아직 한 칸.
두 명 자르고 용감했다.
한 칸 반. 카메라 여겨.
야, 카메라 얘기야.
피해.
나 비비다.
난 비빌 수 있어. 아, 너무 아파.
선 본주.
거점을 지켜요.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빨리 와줘.
메카 파동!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맥크리 왼쪽 위에.
내가 볼게 내가
영웅은 죽지
나이스.
볼게.
않아요. 제가 있어요.
루시우. 다운.
잘랐다 잘랐다. 맥크리 잘랐다.
원숭이, 원숭이. 겐지, 겐지.
뭐야 이거.
치유의 물결, 가동.
아! 방금 위험했어, 우리.
야, 워터플레이 개 잘하는데 우리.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제가 왔어요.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어, 한 칸이야, 지금.
어디가 아프세요?
이번에도 밀리면 바로 뚫려, 우리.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맥크리 할까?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니지.
절 믿으세요.
<clears throat>
오른쪽.
오케이. 왼쪽에 윈스턴 겐지 아나 루시우까지 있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들어가자.
수면신 빠졌어. 아, 먹었어 먹었어. 둠피 필.
의사가 필요한가요?
맥크리 볼게 맥크리 볼게.
강화 중.
맥크리 컷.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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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다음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아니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아나 아나 아나.
컷 컷 컷. 거점 가 거점 가.
들어가서 아나.
제가 곁에 있어요.
어 죽여라.
그 빼자 빼자 빼자.
됐어 됐어 됐어.
정말 고마워요.
어이 나연 빼.
오케이.
죽으면 안 된다.
메르시 궁 있다.
나이스.
공격력 증폭. 절 믿으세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이 층 겐지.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아 까비.
제가 왔어요.
온다 온다 가자.
아 이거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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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다.
거점 보호해요.
아나 떨어졌다. 정면에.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거점 밟아, 거점.
의사가 필요한가요?
오케이 오케이.
영웅은 죽지 않아요.
루시우 루시우 개피.
윈스턴 반 윈스턴 반.
어디가
왼쪽에. 오른쪽에 필인데 저거 겐지랑. 겐지 필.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겐지도 필. 나이스.
고마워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치유의 물결, 가동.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왔다 왔다 왔다. 이번엔 우리 궁도 없어.
잡고 있어 괜찮아.
어디가
아이고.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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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이고야 뭐라 있어. 바나마 올리게 먹는 중이다. 와 케어 지린다.
아나 보는 중.
제가 여기 있어요.
아나 개피 초개피.
오케이 같이 물러가자. 먹었어 먹었어. 슬슬 먹었어. 뒤에 둔피 있다. 뒤에 둔피.
거점을 지켜요.
둔피 반 둔피 반. 둔피 필 둔피 필. 컷 컷 컷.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루시우 개피.
필 개피래.
아싸 비트 뺐다.
제가 곁에 있어요.
나이스.
루시우
저 불 붙었어요.
뭐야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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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루시우 루시우.
아니다 아니다 딴 거 딴 거.
어 이거 딴거.
제가 왔어요.
비 왔다 두피.
야 나연아?
두피 두피. 스킬 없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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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야 스프레이다. 컷 컷 컷. 아 저 걸려.
반가워요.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어디가 아프세요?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알았어요.
어, 상대 도시 빠지고 쏠죠. 조심해, 원콤.
펄폭 조심해.
의사가 필요한가요?
뒤트리 뒤. 최대한 막아줬다. 거기 다 갔어, 다 갔어, 다 갔어. 라인 빼, 라인 빼. 아이고.
아, 들어오겠다. 메르시 숨어.
그래.
알겠습니다.
오른쪽 솔져 돌았어.
솔저 보는 중.
치유의 물결, 가동.
솔저 보는 중.
겐지 보는 중. 겐지 필.
안녕하세요.
나이스.
아, 괜찮,
제가 여기 있어요.
잠깐 위.
괜찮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고맙군요.
나이스.
괜찮다.
나왔다.
제가 곁에 있어요.
이젠 다, 다 커버야 돼, 이제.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두 번 올 것 같아. 느낌 상. 상대 솔맥이다, 솔맥. 내가 잘할게.
맥크리 먼저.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메르시 물림 나 타요. 나 뒤에 여기 벽 타고 있으니까.
확인했어요.
오케이.
안녕하십니까?
막혔는데
지금 가자.
적이 절 공격해요.
아, 벽 타고 있어.
다들 못 오게. 나이스.
엎질까?
제가 함께합니다.
못 오게. 못 오게.
일단.
적을 쫓아주세요.
나 여기 있어. 타, 타, 타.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heal up 돌려줄게.
안녕하세요.
묶어줄게.
정면 윈스턴 반.
어디 개피?
정면 윈스턴 반.
나 뒤로 와.
솔져 내가 볼게, 솔져 내가 볼게.
커버해줄게.
어딨어, 어딨어.
제가 여기 있어요.
메르시 heal up 중이야.
안녕하십니까?
나이스.
경기 종료. 최종 점수 이 대 일. 승리.